더블언더 세 번째, 첫 번째 내 체중이 실리는 상황, 두 번째 내 다리의 구조를 이용해서 상대방을 드는 상황, 세 번째 내 손과 상대방의 다리가 싸우는 상황. 자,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. 내 손과 상대방의 다리의 싸움이야. 당연히 상대방의 다리가 이깁니다. 자, 그 이기는 힘을, 상대방이 이기는 힘을 한번 이용을 한번 해볼게요. 주짓수는 힘과 힘이 부딪혀서는 안 돼요. 부딪혀도 될 때 내 힘이 세고 내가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일 때 힘을 써도 되지만, 누가 봐도 상대방이 이기는 상황에서는 절대 힘을 쓰면 안 돼. 자, 주짓수에서 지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. 관절이 꺾이거나 모가지 쫄렸을 때 이런 상황과, 상대방과 힘싸움과 힘겨루기를 해서 내 힘이 안 될 때, 또 내 에너지가 많이 소비될 때, 이것도 지는 거예요. 이 두 번째 상황을 한번 염두를 해보고 가봅시다. 자, 여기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내가 똑같이 열었어요. 따닥 했는데 상대가 어떻게 방어를 하냐? 이 다리를 내리면서 이렇게 방어를 하면, 이렇게 되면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야. 지금 힘의 방향은 이 상황 많이 나오죠. 힘의 방향은 나는 앞으로 가려고 할 것이고 상대방은 내 쪽으로 오려고 할 것이란 말이야. 자, 근데 상대방이 힘에 쓰는 방향이 좋았어. 내가 가려고 하는데 힘을 내 쪽으로 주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상황이야. 그럼 상대방의 힘은 이쪽을 향하고 있어. 이쪽을 향하고 있어. 그러면 밀지 말고 상대방의 힘의 방향대로 당겨주세요. 자, 그렇게 되면 제 무릎 위에 상대방의 힙이 올라가 있단 말이야. 근데 이 힙은 무릎을 꿇지 말고 한쪽 다리는 무조건 세우는 게 좋습니다. 오히려 이제는 내 쪽으로 지금 당기주고 있는 상황이에요. 상대방이 도망가지 못하게 당기는 상황이야. 자, 이제 내 머리를 이제 빼줄 거야. 지금 상대방의 다리를 돌려서 이게 아니고 상대방의 다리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내가 지금 약간 다이빙 한다는 느낌, 오히려 더 들면서 내 머리를 한쪽 방향으로 빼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느낌으로. 그리고 나서 상대방의 머리를 파주고 자연스럽게 패스를 할 거예요. 타이밍이야. 상대방이 지금 내 쪽으로 밀고 있는 그 타이밍. 일단 이게 닫힌 상태에서 이거를 들긴 힘들지만 이미 들려있는 상태에서 드는 거는 문제도 아니란 말이에요. 그 힘을 잘 이용을 한번 해볼게요. 다시, 자, 여기서부터 시작합시다. 내가 더블 언더 가려고 하는데 아, 안 돼. 안 될 것 같아. 느낌이 온단 말이야. 상대방이 내 쪽으로 힘을 준단 말이야. 그 힘을 받아주세요. 아주 쉽게 돼. 상대방이 힘을 안 준 상태에서는 이거 하기가 어렵죠. 당연히 무거우니까. 근데 힘을 주고 있는 상황에서는 자연스럽게 갈 수밖에 없어요. 자, 상대방 오히려 내 쪽으로 당겨주세요. 이제 밀면 안 돼. 상대방을 들어주면서 내 머리를 빼는 느낌. 그리고 머리 타주고 그대로 크로스바까지 완성. 주짓수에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액션, 리액션, 반응, 그 반응에 대한 반응, 이거에 대한 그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봤어요. One, two!